어, 투자세 공제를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직접환급제 도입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좀 도와줬었으면은 어, 캐펙스 투자에 대해서 좀 부담을 좀 덜었을 것이고 어, 주주들의 부담도 주, 어, 줄었을 것인데 돌려받지 못한 그 투자세 공제 금액 구천사백억 거의 일조에 달하고요.
음. 그로쓰 리서치에서 제공하는 미국 주식 정보와 국내 기업 탐방 리포트. 이용권 발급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초대석의 이수연입니다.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해서 이슈가 많았습니다. 공급 계약을 체결한 기업들도 있었고요. 어, 이제 공매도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수급적인 변화도 이차전지 섹터에서 일어났는데 우리 이창환 이사님 모시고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이엠증권 영업부 이창환 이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사님 반갑습니다. 이차전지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들이 많은데 일단 관련해서 좀 정책이 거론되고 있다고 해요. 직접 환급제라고 해서 이차전지 기업들의 좀 실효성 있는 정책을 줘야 된다라고 정부에서 목소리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게 실제로 실행 가능성이 있는 건지 진행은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여쭤볼게요.
음. 어, 이제 그 각 나라마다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뭐 유럽도 이제 그 배터리 산업에 대해서 전기차와 더불어서 이제 그 보조금을 주는 정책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제 어, 전기차에 대해서는 이제 소비자 보조금을 주고 있는데 어, 배터리 생산이라든가 뭐 그 관련 소재들 생산할 때 보조금을 주진 않거든요.
네.
지금은 이제 그 법인세를 감면해 주는 그 세 공제 형태인데 어, 초기에 투자가 많은 그 배터리 산업이기 때문에 특히 알앤디 쪽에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네.
그 알앤디 같은 경우가 바로 이 그 영업이익이라든가 실적으로 나기는 어려운데, 그러다 보니까 어, 최근에 이제 또 캐진 구간에 의해서 이제 대부분 배터리 기업들이 좀 적자가 전환되고 그게 가중되는 상황에서는 받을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흑자가 나야만 법인세를 감면해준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 그 이제 실적 이제 시장이 업황이 좋고 뭐 잘 나갈 때는 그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어, 지금 계속 투자는 계속 해야 되는데 업황이 안 좋고, 어, 계속 적자가 누적되다 보니까 어, 배터리 기업들, 배터리 삼 사가 좀 대부분 약간 그 자금 조달에 좀 어려움 좀 갖고 있는 상황이고, 물론 어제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뭐 이십억 달러의 그 외평채 조달에 성공을 했고, 엘지 엔솔은 그래도 어, 주주들한테 손 안 벌리고 자금 조달 잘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문제가 있군요. 네.
그리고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주주들한테 이제 유상 어, 증자를 했죠. 한 이억 정도, 이조 정도 될 텐데, 그 전부터 삼조 유증설이 계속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어, 계속 회사에서 부인하고 그랬었는데, 어, 지금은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배터리 기업들을 비롯해서 어떤 그 포트폴리오를 다변화를 지금 추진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이제 어, 그 전에 이제 그 뭐 삼원계 배터리 위주에서 뭐 미드니켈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그 엘에프피도 그렇고 이런 폼, 그, 뭐, 뭐 파우치에서 각형이라든가 원통형, 그 사육 시리즈 원통형 이런 형태의 폼 팩터도 다양하고 그 케미스트리도 다양하면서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기존 시설을 신규 투자해야 되지만은 기존 시설을 좀 바꾸는 것도 많이 필요한데 결국에는 이런 그 신규 투자를 하든 아니면 현 기존의 capa를 변형을 하든 간에 이게 다 돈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대규모의 어 그 투자금이 이제 필요한데 이게 이제 결국에는 뭐 시, 어 자체 조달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시장에 손을 벌리든지 아니면 정부 지원을 받든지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자체적으로 조달을 하는 거에 한계가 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조금만 잘 도와주게 된다고 하면 굉장히 크게 나중에 이제 그 지금의 chasm 구간을 지나서 빅 사이클 왔을 때 큰 돈을 벌게 될 텐데 그런 지원이 필요할 것 같고, 기존 생산 시설을 새롭게 새로운 폼 팩터라든가 케미스트리 다 전환하려고 그러면은 적어도 수조 원대 돈이 들거든요.
음. 네.
이러한 이런 추가 자금을 어 지금 여기서 좀 이 어 골든타임, 얼마 남지 않은 골든타임에 도와준다고 했을 때는 큰 도움이 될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이게 최근에 유상증자 이주한 거 이런 일이 없겠죠. 정부에 도와줬으면.
네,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배터리 삼 사의 차입금이 지난해 말 기준으로 사십삼 조입니다. 사십삼 조.
와, 맞네요.
예, 일 년 사이에 엔솔만 사조 오천억, 그리고 에스디아이가 오조 구천억, 그리고 에스케이온이 칠조 오천억 정도의 그런 차입금이 늘어난 상황이고, 그리고 최근 삼 년간 배터리 삼 사가 연구개발에 알앤디 칠조를 넘게 투자를 했는데, 여기 지금 그 좀 장, 어, 지난해 거의 적자였잖아요.
음.
에스케이온은 계속 적자였고, 이러다 보니까 그 지난해 받지 못한, 그, 그러니까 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삼 년간 배터리 삼 사가 어, 돌려받, 돌려받지 못한 그 투자세 공제 금액이 구천사백억, 거의 일조에 달하고요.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큰 돈을 그 알앤디 투자를 했는데, 여기에 대한 세공제를 하나도 받지 못하다 보니까 어, 기업들의 투자가 계속 위축되는 그런 형, 상황이 되는 거고, 그래서 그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 엘지그룹 같은 경우가 캐펙스 투자를 좀 최소한으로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던 것들이 어, 여, 영향이 아무래도 있죠.
음. 네.
그러니까 정부에서 좀 도와줬었으면은 어, 캐펙스 투자에 대해서 좀 부담을 덜었을 것이고, 어, 주주들의 부담도 주, 어, 줄었을 것인데, 보통 이제 그 조세 특례 제한법에 따르면은 배터리 산업의 그 이게 산업이 기, 전략, 국가 전략 기술을 이제 지정됐기 때문에 대기업은 투자 시설의 십오 퍼센트, 연구개발은 삼십 퍼센트 안팎 세금, 세공제를 받는데, 이 세공제가 문제는 법인세를 공제하는 방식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투자금에 대해서 받는 게 아니라, 예, 예, 법인세에 대해서 공제하는 방식으로 해서 흑자 기업만 혜택을 보기 때문에 적자가 나오게 되면은 한 푼도 못 받게 되는 겁니다.
세금만 감면해주겠다. 그게 문제죠.
근데 이제 어, 최근에 이제 전기시장이 위축이 좀 됐고, 이렇게 배터리 삼 사가 실적이 악화되면서 그런 미환급된 투자세 공제가 늘어났다는 것이고, 그게 아까 말씀드린 구천사백억 정도 된다.
네.
볼 수 있겠고요. 미국은 에이엠피씨 그, 그, 어, 첨단 제조 세공제 같은 경우에는 생산하면 그만큼 거기에 마, 마, 모듈에 따라 주거든요.
네네.
특히 이제 그, 배, 그 전기차용 배터리도 좋지만은 이에스에스용으로 생산했을 때는 그 마진이 되게 높아요.
음.
원가가 훨씬 적은데 같은 용량에 대해서 똑같이 주기 때문에 어, 훨씬 이득이 크고, 엔솔이 지난해 그 받은 에이엠피씨가 일조 오천억에 달해요. 일조 사천팔백억 정도 되고, 어, 그래서 그거 받아가지고 오천칠백오십사억 정도 흑자가 난 거거든요.
네.
일조 사천, 일조 오천억 가까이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거 에이엠피씨 빼게 되고 하면은 적, 배터리 사업하면 적자가 구천억인데, 이, 이, 이 투자분, 이 투자분에 대해서는, 어, 세공제를 받지 못하는 거죠.
음.
비, 그렇죠.
완전 손해네요. 네.
시애틀이나 이런 쪽에서는 뭐 중국 기업들은 엄청난, 예, 정부를 많이 받지 않습니까?
거기는 정부 <laughs> 지원이 너무 빵빵해서, 예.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또 이득을 내서, 어, 배당만 또 오조 하겠다고 막 그런 거니까.
또 배터리. 음.
이번에도 아이피오 해가지고 칠조, 칠조 정도 또 땡겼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현재 지금 배터리 산업이 아직은 지금 그 투자를 많이 하고 또 연구개발을 많이 하는 그런 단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미환급된 투자 세공제가 다 알앤디에서, 알앤디 투자에서 발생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최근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최근에 삼 년간 삼조 오천억 정도 좀 그 알앤디 투자했고, 엔솔도 일조 이상 했고요. 에스케이온도 매달, 매년 수천억 이상 투자해서 배터리 삼 사가 이제 삼 년간 칠조를 투-, 넘게 투자했는데 이거를 돌려받지 못하다 보니까, 어, 여기에 대한 지-, 지원 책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어, 투자세 공제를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직접 환급제 도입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한국판 에이엠피씨 같은 거네요.
그런, 네, 맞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논의가 지금 그전에는 이 필요성만 언급이 되다가 뭐 그 업계에서 계속 요구를 했었고 배터리 산업협회에서 얘기를 하다가 이를 정치권에서도 입법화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그런 움직임들이 최근에 나타났고, 어, 최근에 포항시에서 이거 이 차 산업단, 이 차 전지 산업 지원 특별법 제정을 위해서 국회 토론회를 개최를 했어요. 그래서 여야 의원들이라든가 지역 그 기업들, 어, 뭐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 등의 어, 기-, 어, 이차전지 기업이라든가 뭐 산업통상자원부 각종 연구기관들이 한 백여 명이 모여서, 어, 이차전지 산업에 대한 그 치-, 어, 특-, 어, 지원 특별법 제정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를 했고, 어, 특히 이제 이게 그 이차전지가 결국은 국가 핵심 산업, 그 전력 산업이기 때문에 그 어떤 중국과의 특히 경쟁에 있어서 글로벌 에너지 패권을 선점하기 위해서는, 어, 정부의 파격적인 지원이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데 공감을 했고, 그 현대제철 같은 경우가 미국으로 가는 것 중에 하나가 전기세 문제도 있어요.
예, 예. 전기세요?
네, 전기세, 우리나라 전기세가 비싸서.
아, 정말요?
그러니까 동박 같은 경우도 말레이시아에다 짓는 이유가 전기세가 거의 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지원도 필요한 거죠.
음.
지금 그러니까 그 투자 시설비도 올라가고 전기세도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어, 계속 지금 원가에 대한 부담이 생기는 것이고, 그래서 한국판 아이알에이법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계속 지금 업계에서, 어, 산업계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를 그래서 이제, 어, 그 포항시장, 이강덕 포항시장도, 어, 여기에 대해서 특별법 제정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게 법안이 지정이 되게 되면은 각 시에서, 특히 포항시는 이차전지 산업단지가 많잖아요.
네.
또 광양도 그렇고, 그런 쪽에서 이제 뭐 전력 비용도, 어, 뭐 좀 싸게 해주고, 또 환경처리 비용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도 지원해주고, 생산 보조금 등의 어떤 여러 가지 정책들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법안이 마련이 돼야 된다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이런 그 특별법 지원에 대해서도 이제 각 이제 거의 공감대가 지금 나타나고 실제 추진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어 직접 환급제를 도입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거를 어 제삼자한테 매각할 수 있게, 지금 에이엠피씨도 그렇단 말이에요.
네, 네.
에이엠피씨도 어 정부에서 지원 받지만은 그걸 제삼자한테 매각할 수도 있고, 그리고 기업별로도 뭐 배터리 우선권 같은 경우도 서로 파, 사고 팔 수 있는 것, 것처럼 이것도 사고 팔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고 있고, 어, 뭐, 그, 그 국민의힘이라든가 뭐 민주당 양쪽에서, 그 여야 쪽에서 지금 그, 어, 그 관련된 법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뭐냐, 지난해 지금 분위기가 어쨌든 트럼프 행정부에서 보호무역주의를 강화하고 중국 계속 지금 저가 배터리 공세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어, 맞춰서 이제 그 법안들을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 특히 최근에 이제 그, 어, 포스코 경영연구원, 우리가 그 포스코 아이알 할 때 자주, 자주 보시는 그 박재범 그 수석연구원 같은 경우가 그런 직접 그 환급제 도입과 그 제삼자 양도 대해서 지원해야 된다라고 이제 제안을, 제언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정치권에서 일단 긍정적으로, 어, 좀 그 받아들이는 상태라서, 최근에 그 민주당의 이현희 의원이 그 조세특례 제한법 일부 개정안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전략기술 투자세액공제에 대해서 영업이익이나 손실에 관계없이 직접 환급을 받거나 제삼자에게 양도할 수 있도록 명시를 했습니다. 여기 이런, 어, 법안을 발의를 했고, 그리고 그 사용 배터리 산업에 대한 지원에 대해서도 별도 법안을 제, <clears throat> 제안해, 제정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 하는 내용들이 나와서, 그래서 그 민주당의 송재봉 의원이 그 사용 배터리 산업 육성 및 그 공급망 안정화 지원에 관한 법률안 제정을 추진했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음흠. 네.
다만 이제 요, 이런 그 특별법에 대해서, 어, 전반적으로 그 기재부에서 좀 반대를 많이 해요.
어, 왜요? 아, 기재부니까.
예, 예, 기재부에서 예산안 때문에 그래서 좀 업계 특혜라는 이런 자꾸 그런 관점을 갖고 있는데, 이거는 그, 그런 차원에서 볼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성장산업, 그러니까 하, 한국을 미래에 먹여 살릴 수 있는 산업이면 밀어줘야죠.
예. 그렇죠. 지금 여기서 지지, 지금 지원을 잘만 해주면 나중에 큰 먹거리가 돼서 더 큰 세금을, 더 큰 세금을 더 거둘 수 있고 더 큰 재정을 충당할 수 있는데, 어, 지금, 너무 다, 눈앞만 보는 것 같습니다.
음, 반도체처럼. 그러니까요. 이게 음. 음. 당장 앞에 있는 이제 돈이 자금이 빠져나가는 것보다 조금 더 숲을 보면서 그러니까 투자를 해서 나중에 또 산업이 잘 되면 회수를 하는 그런 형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법안은 그 이현희 의원이랑 송재범 그, 어, 뭐, 어, 그 송 의원이랑 둘이서, 그러니까 둘이, 그러니까 송재봉 의원이구나. 송재봉 의원이 법, 발의한 법안은 일단 그 국회 기획재정위원회랑 산업통상자원 중소기업벤처위원회에 일단 회부는 됐는데 아직 법안 심사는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제 시작 단계인데 이런 것들 좀 빨리 진행을 했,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이게 이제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사실 골든타임은 지났다고 봐야 돼요.
음.
이게 이제 상당히 지났는데 지금이라도 어 이런 그 정부에서 전략적으로 한국판 아이알에이법을 추진해서 빠르게 좀 진행을 해서 좀 기업들을 도와준다고 했을 때는 어 지금 마지막 남은 그, 그 골든타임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남은 골든타임을 더 이상 놓치지 않고 해배터리를 살릴 수 있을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생각보다 캐짐이 길어졌어요.
네.
사실은 어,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달부터 캐짐 얘기가 나왔었었는데 그때만 해도 뭐 한 빨리 한 육 개월, 길어봤자 일 년이라 봤는데 지금 이 년이, 이 년이 넘었거든요.
음.
그 예상보다 더 길어지다 보니까 기업들의 자금에 문제가 생기고 현금 흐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어, 금양 같은 경우가 결과적으로는 현금 흐름의 문제인 거잖아요. 그리고 그 지금 그 이차전 기업들 중에서 지금 현금 흐름에 문제가 되는 기업들이 지금 막 나타나고 있거든요. 여기서 더 늦지 않게 도와줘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이차전 투자, 투자하신 분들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꾸준하게, 어, 문제를 제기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정부 부처의 조금 발빠른 정책이 지금은 정말 너무나 필요한 시기다. 더 늦기 전에 하루빨리 이런 법안 추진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고 지금은 입법화 추진 중이다라는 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